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어, 세 번째 시간에 자, 오늘 그릴 도면, 자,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 아마 기가 차실 거예요, 그죠? 어, 자, 여기 보시면은 각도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야, 너무 많네요, 그죠? 자, 그런데 어, 요거 도면을 제가 오늘 세 번째 강의로 어, 택한 이유가, 자, 여러분들이 가장 라인을 배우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거, 어, 라인뿐만 아니라 뭐 좌표, 뭐 상대좌표, 절대좌표, 그 다음에 상대극좌표, 이 세 개를 배우시면서 가장 힘들어 하셨던 게 분명히 상대극좌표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극좌표 같은 경우는 각도 구하는 게 정말 힘든, 정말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어, 오늘 제가 요거를 각도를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이 도면으로 어, 선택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저하고 요거를 그리시면은 아마 각도 계산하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감이, 개념이 조금 많이 잡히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한번 저랑 한번 그려볼 텐데, 자, 일단 요 도면 한번 보시죠. 자, 요 도면을 보시면 도면에서 유일하게 어, 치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죠? 그렇죠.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 치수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곳이 바로 스타트점이라는 얘기예요. 둘 중 하나가. 그런데 여기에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자, 이쪽 부분에서 밑으로 밑에 방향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이 각을 구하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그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간다 라고 치면 이렇게 친절하게 각도가 하나하나씩 다 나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봤을 때는 각도가 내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방향 쪽으로 먼저 그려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방향으로 그려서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그려 볼까요? 자, 일단 라인 실행을 하겠죠. 자, 라인, 라인. 자, 여기서 찍고, 자, 대충 위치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찍고, 자, 에프 팔은 켜져 있는 상태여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십오만큼 가죠. 그럼 실행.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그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자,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뭐예요? 현재 위치에서 오른쪽이 영 도다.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자, 오른쪽이 영 도니까, 자, 얘는 지금 요렇게 계산하려고 하니 백팔십 도가 넘어가죠. 그죠? 자, 여기 연장선 요렇게 재면, 그죠? 그래서 거꾸로 계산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대신에 부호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요. 근데 몇 도인가요? 그래서 백오십 도입니다. 백오십 도. 그러면 골뱅이, 자, 선분의 길이 얼마예요? 자, 여기가 삼십팔이죠. 그러면 자, 골뱅이 삼십팔의 각도 몇 도? 마이너스 백오십 도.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골뱅이 삼십팔의 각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오십. 자, 요렇게 하시면은 요렇게 그려지죠. 자, 이제 요까지 왔으니 그 다음에 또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또 꺾어졌는데 얘가 또 이렇게 현재 우리가 그려진 이 선분, 요 선분과 이 선분의 각도가 백육십오 도래요. 자, 이거 좀 난감해지죠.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이제 학창시절로 되돌아가셔가지고 수학 시간에, 자, 여기 두 개의 평행한 선이 있을 때, 자, 요렇게 가로질러 가는 선이 있다라고 봤을 때, 자, 각도 배우셨죠? 자, 등각. 자, 요 놈하고 요 놈은 뭐예요? 등각이죠. 자, 요 놈하고 요 놈은 뭔가요? 자, 요거 두 개는, 그쵸, 억각입니다. 억각. 자, 여기 캐드에서 상대좌표를 구할 때 가장 핵심이에요. 요 억각만 잘 찾으시면 바로바로 전부 다 각도가 나옵니다. 어, 요 억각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억각을 찾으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그쵸, 이 평행한 선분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평행한 선분. 자, 이거를 왜 설명드렸냐면, 자, 우리가 지금 여기는, 자, 이쪽 부분은 지금 구할 수 있죠. 자, 요 각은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얼마죠? 백팔십에서 백오십을 빼면, 그죠? 요거는 삼십 도예요. 자, 삼십 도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요렇게 선분을 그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걸 좀 확대를 해볼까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요렇게 그었어요. 그 다음 여기서도 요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자, 요거는 삼십 도요. 그죠? 어, 삼십 도. 그러면 요 선분과 얘가 평행하기 때문에 이 각과 요 각이 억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삼십 도. 자, 이게 삼십 도가 나오니까 그러면 얘는 몇 도가 될까요? 자, 백육십오에서 빼기 삼십을 해버리면 되겠죠. 그럼 몇 도?
백삼십오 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백삼십오 도. 그죠? 그래서 여기 점에서 오른쪽이 영 도니까 이 각만 우리는 입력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요 각을 마이너스 백삼십오로 입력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좌표값은 어떻게 나올까요? 골뱅이 삼십팔의 각도 마이너스 백삼십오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백삼십오. 자, 각도 구하기 음, 이제 살짝 어렵지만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익숙해집니다. 자, 요거 그대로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골뱅이 자, 삼십팔의 각도 마이너스 백삼십오 입력 실행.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자, 여기서는 요렇게가 직선 구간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왼쪽으로 삼십팔이라고 입력하고 실행. 자, 여기까지 왔으니, 자, 이제 보니까 또 문제가 생겼네요. 그죠? 자, 여기에서 보니까 이 각. 어? 그런데 이 각이 지금 안 나왔어요. 그죠? 자, 안 나왔는데 그럼 어떻게 구할까요? 자, 요거를 요렇게 잘라가지고 방금 배운 억각으로 해서 구하려고 하니 이 각을 또 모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각을 찾으려면 요 각을 알면 요 각을 알겠죠. 자, 이 각을 찾으려면 누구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요 밑에서부터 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밑에서부터. 요 각을 알면 얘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쪽 각은 몇 도일까요? 백팔십에서 그죠? 백십오를 빼면 된다는 얘기예요. 백십오. 그럼 몇 도? 육십오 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육십오. 그러면 구십오에서 육십오를 빼면 요 각은 몇 도? 그쵸? 삼십 도가 나옵니다. 삼십 도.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도 삼십 도가 나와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 아, 요거 구할, 요거 하나 구하려고 얘네 구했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자, 얘를 구함으로써 지금 뭐예요? 요거 그릴 수 있고 얘도 그릴 수 있단 말이에요. 한 방에 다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니까 자, 일단 요거 한번 먼저 그려볼게요. 자, 여기서 자, 골뱅이 자, 좌표값 어떻게 되나요? 이십오의 각도 몇 도? 마이너스, 자, 여기가 자, 요게 삼십 도니까 그럼 얘는 몇 도예요? 그죠? 백오십 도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백오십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자, 여기 아까 요렇게 했을 때 얘가 삼십 도니까 얘가 육십오 도였죠. 자, 얘는 그냥 마이너스 육십오 도로 가면 되겠네요. 선분의 길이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골뱅이 자, 육십 선분의 길이 각도 마이너스 육십오 도. 자, 이렇게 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선 구간이죠. 삼십팔 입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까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자, 여기 길이에 육십삼이라는 길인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구하기 쉽겠죠. 자, 쭉 연결하면 자, 요 각이 몇 도예요? 그쵸? 백칠십 도니까 얘는 십 도가 되겠네. 십 도. 자, 일단 요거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요쪽에서 골뱅이 자, 육십삼의 각도 십 도. 어. 자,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연장, 요렇게 연장하면 얘가 십 도면 얘도 십 도죠. 자, 이게 십 도니까 여기 백삼십 도라는 각도에서 십 도를 빼면, 그죠? 얘는 백이십 도가 되겠네요. 자, 얘가 백이십 도니까 요놈이, 자, 얘가 백, 아, 다시 한번 그려줄게요. 자, 요렇게 잘랐으니까 요놈이 백이십 도예요. 그러면 얘는 몇 도일까요? 그쵸, 육십 도가 되겠죠. 육십 도. 그죠? 자, 그러면 육십 도를 구했으니까 자, 골뱅이 자, 이십오 각도 육십 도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음. 자, 살짝 감이 오죠, 이제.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볼까요? 자, 여기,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또 요렇게 반 갈라요. 자, 여기서도 요렇게 기존에 구했던 거 요거 육십 도. 자, 그러면 얘가 얘랑 억각이죠. 얘가 육십 도란 얘기예요. 그럼 얘는 몇 도예요? 그쵸, 육십 도겠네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는 몇 도? 백이십 도. 음. 자, 백이십 도가 나왔습니다. 그럼 요게 백이십 도니까 그러면 자, 이쪽에서 도면으로 그려보면 자, 이십육에 골뱅이 이십육에 각도 백이십 이라고 치면 올라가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선 구간에 이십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까지 한 번도 끊지 않고 쭉 오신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에서 그렇죠. 자, 여기 밑에 명령창에 닫기 C 있습니다. 자, 여기서 C 실행.
자, 요렇게 해주시면 도면이 마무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자, 요게 어, 상대 극좌표라서 여러분들 각도 계산하는 게 참 힘들었는데 아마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대로 계속 연습을 하시면 그냥 보시면 어, 각도값이 나와요. 저절로. 어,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머릿속에 다 개념 정리가 되기 때문에 어, 각도 구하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게 됩니다. 어, 요 방법대로만 여러분들이 꾸준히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한번 치수를 넣어 볼까요? 자, 치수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 강에 제가 세팅하는 방법 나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여기서는 자, 요렇게 이십오 뽑죠. 자, 그 다음에 정렬 치수로 해서 자, 이렇게 삼십팔, 또 삼십팔. 각도는 나중에 뽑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형 치수죠. 자, 삼십팔. 자, 그 다음에 정렬 치수 이십오, 육십. 됐죠? 자, 그 다음에 선형 치수로 삼십팔. 자, 그 다음에 정렬 치수로 육십삼. 자, 그 다음에 이십오, 이십육. 자, 그 다음에 선형 치수로 바꿔서 이십오. 자, 이렇게 되면 쭉 선치수는 마무리가 됐죠. 이제 각도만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각도는 자, 일단 여기 여기 백오십 도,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백육십오 도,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백삼십오 도, 그 다음에 여기 구십오 도, 그 다음에 이쪽은 백십오 도, 여기는 백칠십 도, 그 다음에 여기 백삼십 도, 여기에 백이십 도. 자, 틀린 거 없네요. 어, 다 잘 그렸네요. 음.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도 잘 그리셨다면 스스로 칭찬 한번 해 주십시오. 음. 자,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상대좌표 연습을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면 어, 상대좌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오늘까지로 해서 요 라인 예제는 어, 요렇게 마무리가 될 거예요. 음. 그리고 혹시라도 어, 뭐 예제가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어, 밑에 어, 문의창, 어, 밑에 문의창이라든가 아니면은 카카오톡 있죠? 어, 카카오톡으로 해서 저한테 어, 말씀을 해주시면은 어, 제가 좀 챙겨서 드릴게요. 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요거 그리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 어, 아시죠? 꼭 삼십 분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삼십 분 동안 쭉 연습하시면 꾸준히만 해주세요. 꾸준히. 저랑 약속한 거는 딱 그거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사 강에서 뵙겠습니다.